안녕하세요. 7월 25일 와동 보이는 라디오 우리 사이 DJ 강혜자입니다. 낮에는 비 때문에 밤에는 습도 때문에 찝찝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인데요. 7월 초부터 시작된 장마는 아직 물러갈 때가 되지 않았나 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장마 전선이 북상하면서 태풍 3호 개미는 간접적으로 북상을 더욱 심화시키는 역할을 할 것이라 예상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장마도 폭염도 물러간 화창한 날씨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 오늘의 첫 곡 이찬원의 하늘여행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잘하시네. 이제 베테랑이죠.
아니.
이제 깨끗해지지 않았어요? 청소해가지고.
깨끗하네. 응. 청소하는 사람 있어?
그때 그 직원들이 평가 때문에 다 네, 손님 온다고.
아, 맞아. 응. 저 안에 식당은 안 오래.
네.
나 영탁이 제일 좋아하는데.
영탁이?
응. 애가 좋아하잖아.
되게 막
응, 응.
잘하더라고요.
잘 어울리고 성격이 좋잖아.
저 빵 주머니는 그냥 저기다 두세요. 그 노란색.
응, 응. 맨날 거기다 엄청 많이 갖고 와네.
네. 오늘 많이 하라.
응. <clears throat> 저것들이 주방에 있는 것들이 식빵 이제 속에 저게 안 들은 거 그런 거는 가지고 가.
네.
다른 건 안 가져간다니까. 저거 두 개. 직원이 요거 하고. 네, 신청합니다 하고 라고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해야 돼.
응.
이거 얘기할 때 여기서 제가 하니까 이거까지 해야 되네. 이거 다 하고 이거까지 해야 되네.
네, 맞아요. 이거 하고 끝나고 그 지금 누가 채팅 보냈거든요.
예.
바다님한테 안녕하세요라고. 끝나고 바니님 안녕하세요라고 해주면 돼요. 바니.
이거 다 끝나고 지금
아니 이거 노래 끝나고. 네, 이거 끝나고 바니님 안녕하세요 한번.
아니 아니 아니.
네, 바니, 바니, 바니. 네, 바니님 안녕하세요. 자, 이거 2,000원에 하늘에 보내드렸습니다 하고 바니님 안녕하세요. 네, 이제 끝.
네, 2,000원에 하늘여행 보내드렸습니다.
바니님.
바니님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여러분의 일상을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사연은 외국인 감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요즘 스포츠 뉴스를 보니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문제로 엄청 시끌시끌 하더라고요. 저도 소식을 듣고 굉장히 실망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내심 축구협회 측에서 뛰어난 외국인 감독을 데려왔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국내 감독이 선임되고 말았네요. 감독 선임 과정에서 이런저런 문제가 많아 감사까지 받는다고 하던데 아무쪼록 일이 원만하게 해결되어 팬들에게 재밌는 축구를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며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신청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그럼 외국인 감독님의 신청곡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보내드리겠습니다.
누나 핸드폰 보고 손 한 번만 흔들어줘요. 또 누가 인사했어. 여기 밑에 조그만 글씨가 그 사람들이 채팅 쓰는 거야. 생방송인데.
그래서 여기는 잘 안 돼.
그 조그매가지고.
뭐가 생기긴 희한하네. 뭐가 생기긴 희한해.
요새 더워서 다니기 어제
동수목간 안
오늘은 좀 바람 부네.
어제도 바람 불고 바람 시원해. 근데 엄청 더워요. 햇빛이 안 날 때는 괜찮은데 햇빛 나니까 안 더워요.
예.
저기 여기 동사무소 그때 저때 준 거. 그거 입을만해. 이거 무거워서 못 내려 미끄러진다고.
우비요?
응. 아주 너무 무거워.
이거 만에 무거워요, 그러니까.
아주 못 입겠대.
무거워요. 그 우비는 좋은 거예요.
그리고 좋은 거라고 준 거 같은데 무거워서 못 내려.
냉장고에 입기가 싫어서 무거워서.
끝나고 말해야 되겠네.
아니, 아니죠. 바로 이거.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이제 이거. 이거 끝나고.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이거 끝내고 나면 이거 말해야지.
어, 그쵸. 네, 네.
누가 주막가 햇빛이 안 나오고.
와, 일 잘하시네요.
이거 그만하고 한참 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다른 거나 좀 해주세요. 다 쓸데없이 없는 거래.
네, 다음은 익명의 사연자님께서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 엄마에게 4년 전 고2 여름방학에 사랑니를 4개 뽑습니다. 원래는 이 아래 2개만 빼려고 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 4개를 빼게 되었네요. 오른쪽 위를 뽑으러 든 날 의사 선생님의 실수로 마취를 안 한 오른쪽 아래를 뽑아버렸기 때문이죠.
테레비 신청도 따로 내라고 영수 내라고 해요.
뽑을 때 누워서 아프다고 말하는 저를 놔두고 제대로 마취를 못해서 그런 거라며 옆에
그래서 아직 안 붙어 있던
우리 텔레비 시청에 자동이체로 되어 있어요.
있던 치위생사를 혼내던 선생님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자동, 아니, 자동이체로 하는 사람들 다 나와대야.
그때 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남은 한 개를 절대로 안 뽑겠다고 엄마한테
서류가 나와대요.
아,
2천이 얼마씩 내라고.
다짐했지만 솔직히 남은 한 개도 뽑아버리고 싶습니다.
그거 하지 말라고 해서 데모한다고 내가
없는 게 얼마나 편한데요.
아, 지금 시청료는 또 그 케이블 그 따로 내고 또 시청료 따로 내라고 하는.
양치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니 닦으려다
그래?
그러던데?
치아가 목으로 넘어간단 말이죠.
그전에는 전기 요금이는 같이 포함해서 나가는 거 아니야?
이제 와서 말하기 너무 부끄러워
이게 왜 구비하지? 그거 얼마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번에 날마다 데모하는 거예요.
성인이 되고 남은 사랑니 몰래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기세 나오는 데다 같이 내면 편리하잖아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사랑니를 뽑기 전에는 많이 무섭긴 하지만 뽑고 나서는 정말 시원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농협도 난리 났다고.
익명의 사연자님께서 하루빨리 성인이 되어 남은 사랑니 안전하게 뽑으시길 기원하며 마츠다 세이코업 푸른 산호초 보내드리겠습니다.
정상이면 그냥 신경 신경이 안 나는 이게 한빛방송은 한빛방송대로 따로 내야 돼요. 시청료는 시청료대로 따로 내야 돼요. 그전에는 그냥 한국인 하니까 괜찮았잖아요.
나는 그동안 뭐 이것저것 내놓고 흐르고 살았는데 골치 아프네.
참,
저기 전기요금도 우리 막내딸이 전기 아끼느라고 에어컨 안 틀을까봐 걔가 낸다고 가져갔어. 걔가 전기요금을 내는데 그런 거 저런 거 나오는 거 눌렀는데.
에어컨은 요새 나오는 건 전기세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아니 그런데 이제 내가 이제 여자 맘이 그걸 안 틀을까봐 그러지. 틀을 필요도 없어. 나 지금 선풍기도 너무 세서 자꾸
우리는 난 집에 가서 그냥 에어컨 선풍기 틀어놓으면 한 30분씩만 시원해.
이쪽 집에서 살지 뭐 선풍기 두 개 갖고 그냥 살았는데 없어서 못 트는 게 이번 이사 가고선 1년도 안 써 애들.
아니, 선풍기 틀어놓으면 시원하게 하니까 에어컨 바람만 못해요.
안 되겠지.
나는 이 지금 아픈 게 너무 바람을 쐬지 말래. 아 지금 너무 그늘고 있어.
저는 선풍기보다는 에어컨을 틀어야 돼요.
에어컨 트는 게 낫지.
예, 에어컨은 그렇게 바람이 세게 안 나오고 시원한 바람이 나고. 선풍기는 한참 틀으면은 뜨거운 바람이 나요.
선풍기도 의사 말이면 아래 발쪽으로 다 쓸어놓고 유연하게 쓸어놓고 자. 어디 때는 그게 깜빡이다 해놓고는 비밀기둥 돌게 해놨거든.
글쎄요.
그리고 이쪽으로다가 발쪽으로다가 쓸어놓고 더라고. 돌려놓고
아, 의사 말 들으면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아유, 그거 할머니는 영감 돌아가지고 이제 밥 먹으면 안 댕긴다고 아저씨하고
아, 영감 돌아가셨어요?
한 달, 두 달은 됐거든. 이제 아들 하나가 장의자로 있으니까 아들 하나가 혼자 집에 놔두고 다니니까 그래 이제
그 영감이 90인가 됐다.
90대.
아이고, 돌아가실 때 됐네.
그런데 너무 하지 갖고 싸움을 키우고 살아서 불쌍하다 소리 한마디도 안 해요. 빵 사람 말이 뭐 돌돌돌돌 뺏어가고. 사람이 그렇게 인사가게 살면 무슨 놈이야. 그 막부진에서 저희가 찾아오고 가져갔잖아. 근데 거기 하나 만들어.
네, 마츠다이스코 푸른 산호초 듣고 오셨습니다.
지금은 붉은 박이.
예, 굵은 바지가 집이 자기네 집이야.
네, 3일 전 월요일은 와동
세 방에
붉은 박이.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아주 중요한 날이었는데요.
이쁘다요.
2년간의 복지관 운영에 관해 평가를 받는 보건복지부 사회복지시설 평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직원들이 수개월간 잘 준비해둔 덕분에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 그동안 고생한 와동사회복지관 직원들께 경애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 마지막 순서는 현장에서 접수된 신청곡을 보내드리는 시간입니다. 한장영님과 각성준님께서 보내주신 남진의 둥지 그리고 순순이여 슬픈 초대장 보내드리며 오늘의 보이는 라디오 우리 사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DJ 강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 더듬어도 된다. 너무 더듬어서 그게 문제가 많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갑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더듬어서 안 돼. 안 더듬어서.
잘하네, 아이고.
더듬으면 안 더듬어야 돼. 더듬어서 안 돼.